경기장은 수많은 서포터들로 열기가 뜨겁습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합니다. 바란, 공 가로채기. 비에이라, 로드리, 리오넬 메시. 열렸어요. 슛! 멋진 선방! 데이빗 베컴 찔러줍니다. 비에이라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로드리, 데이빗 베컴, 리오넬 메시 어디로 보낼까요? 전방으로 길게 공간을 노립니다. 끊었습니다. 리오넬 메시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메시 찔러주는 패스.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슈팅!
아!
굴리트 길게 연결하는 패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빠집니다. 자, 때려보나요? 굴리트 줄 곳을 찾습니다. 좋은 드리블인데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열렸어요.
코너킥 찬스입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음바페. 자, 역습인데요. 로드리, 리오넬 메시, 루메니게, 비에이라 가로챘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바란 인터셉트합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비에이라, 로드리, 스루 패스합니다. 음바페, 슛!
찔러주는데요.
골키퍼의 선방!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이걸 막아내나요? 멋진 선방입니다.
돈나룸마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굴리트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음바페 공을 몰고 나갑니다.
오!
몸을 던지는 수비, 온사이드. 자, 오른쪽 봤어요. 바란, 리오넬 메시, 바란, 리오넬 메시, 리오넬 메시 전방으로 길게 패스.
아, 옵사이드인가요?
요한 크루이프 어디로 보낼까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슛! 골! 네, 정말 아슬아슬했네요. 기막힌 스루 패스, 골로 연결짓습니다.
아, 못 넣는 게 어려울 정도로 완벽한 찬스였죠. 완벽한 스루패스였습니다.
선제골을 넣으면서 앞서 나갑니다.
선수들이 정신적인 여유가 있으면 시야도 넓어지거든요. 결과적으로 공격에서의 움직임까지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수비가 붙어줍니다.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비에이라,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루메니게, 비에이라, 음바페 기회입니다.
옵사이드인가요?
호날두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데이빗 베컴 공간을 노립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음바페, 루메니게, 메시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데이빗 베컴 뒷공간을 노립니다. 호날두,
좋아요.
좋은 찬스. 자, 때립니다. 루메니게 멋진 원투 패스. 음바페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스루 패스 열렸어요. 슛! 골! 역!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자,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말디니, 쿨리발리, 쿨리발리 길게 보냅니다. 굴리트, 요한 크루이프 뒷공간으로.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뒷공간 노리는데요.
상대 맞고 나갑니다. 코너킥입니다. 밀라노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비에이라, 리오넬 메시, 루메니게 스루 패스 올리는데요. 헤더!
아우!
위력적인 슈팅이었습니다. 바란, 로드리, 루메니게, 루메니게 측면으로 앞으로 찔러줍니다. 슈팅! 스루 패스로 슈팅 기회를 만들어봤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수비라인 뒤쪽을 잘 노렸습니다.
데이빗 베컴 스루 패스합니다.
박스 안쪽에 동료 선수. 비에이라, 리오넬 메시, 로드리, 비에이라, 바란, 데이빗 베컴.
아, 연결됐다면 좋은 기회였을 텐데 아쉽겠네요.
공간으로 패스. 바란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데이빗 베컴, 데이빗 베컴 한 번에 롱 패스. 비에이라 공중으로 스루 패스. 연결되지 않습니다. 데이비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좋은 볼인데요.
굴리트 주위를 살핍니다. 자, 왼쪽 봤어요. 발밑으로 크로스. 로드리, 음바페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굴리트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스루 패스 받을 수 있을지. 좋은 찬스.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리오넬 메시, 비에이라, 쿨리발리 패스 가로챕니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리오넬 메시 줄 곳을 찾습니다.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호날두 기회입니다. 슈팅! 골키퍼 선방! 대단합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잘 막아냈습니다.
돈나룸마 슈퍼 세이브입니다.
밀라노 선수를 바꿀 것 같은데요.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반대편으로 돌립니다. 말디니
밀라노로서는 시간 없을 때는 단순한 공격도 좋겠죠.
볼 놓칩니다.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자, 열렸습니다. 비에이라. 길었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동점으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는 어떠셨나요?
양팀 모두 흡족하지는 않겠네요. 잡을 수도 있었던 경기를 놓쳐서 많이 아쉽겠는데요.
네, 고맙습니다. 시청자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렸습니다.